2013년 노래 헬로 이후 11년 만이죠. 가왕 조용필 씨가 정규 음반 20집을 발표하며 가요계로 돌아왔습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선보인 그의 노래, 다시 한번 가요계를 흔들 조용필 씨를 만나봅니다. 최근 공식 동영상 채널을 통해 공개된 그의 신곡 그래도 돼 뮤직비디오. 이 시대 모든 이들을 위한 뭉클한 응원 가사가 돋보이는 곡인데요. 배우 박근형, 이솜, 변요한 씨 등의 열연과 조용필 씨의 파워풀한 보이스가 어우러졌습니다.
옛날 노래를 들어보면 그런 곡들이 있잖아요. 우리들의 마음을 북돋아주는 또는 희망을 갖는 그런 그 음악들이 있잖아요.
북돋워주는 뭐 고향 격려가 되는. 그렇죠.
아마 그거의 연장선인 것 같아요. 저도 그런 위로를 받았기 때문에 아마 저도 해야 된다는 어떤 저의 아마 마음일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조용필 씨는 이번 신곡의 가사를 스포츠 경기를 보며 떠올렸다고 하죠.
제가 그 TV에서 그 올 봄이죠. 그 스포츠 경기를 이렇게 보는데 챔피언이 그 막 그 챔피언 세레모니를 하잖아요.
네.
그리고 그 같이 싸웠던 한 그 1, 2등을 나누는 그 선수 한 분은 그냥 끝나자마자 지니까 카메라가 그냥 전혀 안 보고 우승자한테만 가는 거예요.
네. 아, 세리머니만 계속 비추고.
예, 예. 패자의 그 마음은 어떨까?
아, 카메라 밖에 있는 그 패자의 모습.
예, 다음엔 이길 거야. 힘을 가질 거야. 지금은 그래도 돼. 한 번 더. 이런 마음을 작사하신 분하고 이제 만나기로 약속을 해서 이 얘기를 들려줬어요.
네.
난 이런 곡을 만들고 싶다.
아.
패자의 마음에 이입해 만들었다는 신곡. 하지만 그간 최초, 최고의 기록만 써왔던 조용필 씨가 좌절감을 느꼈던 적이 있었을까요?
곡을 완성을 시켰는데 전부 미완성으로 끝나게 되잖아요.
네.
자기는 내가 만족하다 이렇게 해서 내놓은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한 번도요.
예. 지금도 이걸 들어보면 한심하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그는 스스로 쉼없이 채찍질하며 트렌드를 앞서는 명품 음악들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 이튿날 다시 악보를 보면 예라 <laughs> 그런.
전날 밤까진 괜찮은데.
그렇죠. 전 지금도 굉장히 그 창법이라든지 음성 내는 그런 연습 방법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연구하고, 저 가수는 저렇게 했는데 나는 될까? 그럼 바로 또 시험해보고. 그래서 그게 재밌습니다, 사실. 가사나 노래는 대중의 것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죠. 나이가 먹으면서 차츰차츰 깨닫게 돼서 조금씩 조금씩 디테일하게 연구하는 편입니다.
덕분에 신곡이 나오기까지는 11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는데요.
그 팬데믹 시절에 다 집에만 있었잖아요.
네.
집 스튜디오, 집 스튜디오 그렇게만 했습니다. 그건 누구든지 이해를 합니다. 근데 그거 끝나고도 집 스튜디오, 집 스튜디오 그거밖에 없습니다. 그냥 하는 게 집 들어와서도 뭐 듣고 적는 게 일입니다. 그냥 그거밖에 모릅니다.
아.
그래서 제가 조금 다른 거에 대해서 좀 무식한 편입니다. <laughs> 잘 몰라서.
음악에만 푹 빠져 살았던 조용필 씨는 11월 23일 팬들이 기다려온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콘서트는 좋아요. 행복해요.
네.
예, 무대 올라와서 뭐 우리 위탄하고 같이 항상 하지만 굉장히 좋아요.
음. 네.
편안하고. 근데 무대 뒤에서 이제 등장하기 그 전에 이제 그 대기하잖아요. 그때는 약간 지금도 떨려요.
음. 아.
콘서트 무대에서 펼쳐질 조용필 씨의 노래들 정말 기대되는데요.
그냥 저는 한마디로 도전이죠. 뭐 도전. 해보고 싶었던 그 욕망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다 이루지 못하고 끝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른이 넘은 나이에도 도전을 멈추지 않는 가왕 조용필 씨. 그의 20집은 오랫동안 그를 기다려온 팬들에게 큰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